성탄 팔부 축제를 지내고 새해를 맞이하고 나면 교회는 주님 공현 대축일을 지냅니다. 중복되어 보이는 축제, 예컨대 말씀들을 들어보면 알게 되는데, 어, 중복되는 이유는 본디 성탄이 공현이기 때문입니다. 성탄의 본질이 드러남, 곧 공적으로 온 세상에 드러난 하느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동방교회가 지내고 있는 이 공현 축제야말로 제대로 된 의미에서 이 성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어, 우리는 어, 성탄과 이 공현 시기를 위해서 드러난 어, 그것을 꽉 붙잡아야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엉뚱한 곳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이 동방에서 그 동자 들어가는 것 중에 안 좋은 곳이 없는데요. 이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을 찾아왔습니다. 이 때문에 예루살렘이 발칵 뒤집, 뒤집, 뒤집혔습니다. 왕이 태어났다는 겁니다. 정확하게는 그 현재, 그러니까 지금 왕의 아들이 아닌 아기이기 때문에 언젠가 정권을 탈취할 자이기 때문에 술렁거리게 된 것입니다. 세상 모든 통치자들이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신경을 곤두세워서 경계하는 일이 있는데요. 자신에게 맞서거나 자신을 위협할 자를 제거하는 일이 그것입니다. 헤로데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. 그래서 그 더 테러 라이브의 전혜진을 팀장으로 범죄도시 마동석을 중심으로 살인의 추억 송강호, 공공의 적 설경구, 그리고 투캅스의 박주훈이 한 팀이 되어서 이 동방 박사들을 저 멀리서 이렇게 뒤따라가게 만들었죠. 헤로데에게서 한치의 실수도 없이 일처리하라는 그 명을 받고 그들은 길을 떠납니다. 그런데 이 박사들이라는 자들이 뭐 아니 나침판도 없고 내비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만 그냥 별을 보고 걷는 겁니다. 하늘의 별을 보고 정신병자들 같이 들판에서 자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이 형사들이 그 범인을 기다릴 때도 그 있잖아요. 햄버거라도 하나 먹고 이렇게 기다리잖아요. 가게도 없는 겁니다. 빵처럼 보이는 돌멩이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마동석이 그러죠. 나 건들지 마라. 맞기 좋은 날씨다 이라고요. 그러나 헤로데의 명령이기 때문에 뭐 따라가긴 따라갔어요. 그런데 동방박사들이 어느 순간에 딱 멈춘 겁니다.
어, 그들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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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지락꿈지락 하고 난 다음에, 뭐, 이 가고 난 다음에 가서 보니, 아, 진짜 한 아이가 누워 있었던 겁니다. 외양간에. 그래서 누군가 싶어서 이제, 어? 따라간 겁니다. 근데 그 아이가 마동석을 보고 까꿍 했어요. 송강호 보고는 향숙이, 향숙이 이쁘다 그랬어요. 설경구, 박중훈 보고는 이 눈을 소처럼 깜빡 깜빡 거렸어요. 그들은, 그들의 마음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다 풀려버렸어요. 아이 앞에서. 깨로로로 까꿍, 꼬로로 까꿍. 정말로 진정한 공공의 적이 누구인지를 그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아이를 죽여요? 그 눈동자를 보았는데, 그 미소를 보았는데, 그 살결을 만졌는데요. 그들이 본 것은요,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. 그저 한 아기였어요. 오직 인간성만 거기 있었어요. 거기에 권력 그런 거 없었어요. 약하디 약한 연약함이 있었습니다. 젖냄새 풍기는 살냄새밖에 없었어요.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. 무엇이 드러났느냐라고요? 액체, 보라. 공연은요, 드러나는 거잖아요. 보십시오. 무엇이 드러나고 있는지를요.